부동산 포털 사이트의 검색어 1위가 전원주택이고 통계청에서는 지난 10년간 귀농 인구가 10배나 증가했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원생활을 꿈꾸는 이들의 연령대가 점차 낮아지고 있고 자연 속에서의 생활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려는 사람들이 늘었기 때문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방송계에서도 이러한 흐름을 간파하고 전원생활과 귀농 또 귀촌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다채롭게 편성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가는 그동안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특별하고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전원생활에서 얻을 수 있는 유익함과 여유로움, 그리고 건강하게 사는 비법까지 소개하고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었는데요. 리얼 주거 체험 행복한 가가 전원생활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사용 설명서인 동시에 이상적인 주거 문화를 위한 바람직한 안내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